자, VP부터 SPT라는 구간에서는 4개의 leg로 자신의 직급을 유지하는 분들은 0.5% 리더십 보너스 더 받습니다. 매니지먼트 보너스 더 받습니다. 알고 계시죠? 이은희 마야사장님 그걸 받아가고 계세요. 그게 안정적으로 매달 받아가시니까. 이은희 마야사장님, 그 0.5% 더 받는 거랑 안 받는 거랑 좀 차이가 있나요?
차이 많아요.
차이 많죠?
네.
차이 많죠? 차이 많습니다. 이거 나중에 요즘에 제가 계속 교육하는 거 보면 이거예요. 제가 내일이나 모레 다시 올려드릴 건데, IMM에서 VP를 가는 구간에서 꼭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얘기가 이 얘기가 있어요. IMM의 VP를 가는 구간에서 최소한 SM이 포함되어 있는 4개의 leg를 만드십시오라는 말이, 이거에 대한 교육을 요즘 많이 하고 있어요. 그 이유가 제가 못했던 거야. 저는 타산지석이야. 제 입장에서는. 지나 보니까 IMM에서 VP를 가는 구간에서 꼭 해야 될 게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이은희 마야사장님은 올 한해 어떤 핀에 어떤 변화 없었지만 그런 부분이 있었다. 그래서 그 제가 왜 느끼면은 임정호 사장님이 매달 VP 이상을 유지를 하는데 SM이 포함되어 있는 4개 leg로 VP를 유지할 때와 아닐 때 수당이 50만 원 차이 나더라고. 50만 원. 그러면 PT면 50만 원이 아니라 훨씬 더 많은 금액이 차이 날 거라는 얘기예요. 맞죠? PT 이상이면? 상당히 작은, 그게 작은 게 아니에요. 0.5% 더 받는 게 그 작은 게 아니에요. PT 이상 레벨에서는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.